오늘의 말씀은 성경시대 제사장들이 어떻게 분깃을 나누었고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셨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시대 제사장들은 결혼도 하고 자녀를 낳아 한 가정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자신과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따로 어떤 직업을 가질 수는 없었어요. 제사장직은 다른 직업과 함께 병행할 수가 없는 거죠. 어쩌면 그들에게 있어서 기업이 있다면 오로지 한 가지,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유일한 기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가지고 먹고 살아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그 수입이 없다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해야 했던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그의 생계에 대책을 마련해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 제사장과 그 가족들에게 제사 제물 중에 일부를 떼어 가지고 그들에게 할당해 주었죠. 그리고 또 속죄 제물과 속건 제물과 소제물의 경우에는 제사장과 제사장 가족의 남자들에게 또 이렇게 분리해서 나누어 주셨고, 또 화제물의 경우에는 제사장을 위시하는 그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모든 제사장의 가족들에게 분깃이 돌아갈 수 있도록 나누어 주셨던 거예요. 여하튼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수고한 모든 백성들, 그 모든 백성들이 흘리는 땀과 수고를 결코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그 필요를 따라 매번 그의 삶 가운데 가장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살고 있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영적인 제사장들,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분명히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으로 적당하게 하나님께서 귀한 것으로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 거룩한 축복의 비밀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들여다봐야 하는데, 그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히 다른 부정한 것을 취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는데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고 부정한 것에 욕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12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어라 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냐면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주께서 말씀하세요. 화제물 중에 소제로 남은 것을 너희들이 취하라. 그 제물은 어떤 제물이냐면 거룩한 제물이에요. 근데 이 거룩한 제물을 가지고 맛이 없어, 딱딱해, 그리고 입에 맞지 않아. 그래서 세상에 어떤 다른 누룩을 갖다가 거기다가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집어넣어서 부드럽게 해가지고 내가 먹기 편하게, 내가 맛있게 더 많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 하나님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정확히 먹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누룩이 뭡니까? 성경의 누룩은 음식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사용하지만 사실 누룩은 하나님께서 죄로서 전염성이 있고 확산성이 있고 그리고 죄의 그런 여러 가지 것들로 섞어지게 되는, 결국에는 죄의 자리에 서게 하는 그런 거룩과는 정반대의 것을 누룩이라고 설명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소제에 그 일들을 가지고 거기다가 막 첨가를 해요. 부정한 것들을 막 집어넣어서 먹기 좋게 만든다고요. 제사장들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죠. 보암직하고 먹음직하니까 하나님이 금한 것을 먹어버려요. 아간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금하신 것은 손대지 말아야 하는데 내가 그것을 잠깐 적게 조금이라도, 그래서 내가 어떤 이익을 얻으려고 욕심을 내는 순간 하나님은 그 죄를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분명히 전쟁의 전리품을 손대지 말라고 했는데 아간은 그것을 손대어서 자기 것으로 취해요. 뭐 그 정도는 하나님도 이해하시겠지 하면서 넘어가요. 근데 사실은 그것은 거룩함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거룩함에서 멀어져서 세상의 누룩과 섞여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늘 딱딱 누룩이 없는 딱딱하고 맛없는 빵을, 그리고 먹기 불편한 빵을 그냥 먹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하도록 그렇게 명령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신앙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음식들이 있어요. 좋은 것들이 많죠. 근데 우리가 부정한 것을 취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먹는 일들로 하여금 세상 사람들이 즐기는 그 즐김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정확히 먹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안에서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분깃이 있어요. 너 이만큼 먹어라 한 것이 있거든요. 근데 이 분깃을 만족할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이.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분깃을 만족할지를 몰라. 오늘 13절부터 보면 많은 이야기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바친 요제, 하나님 앞에 들어 올려서 바친 거제, 이런 제물들의 일부들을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주었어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뒤쪽에 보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또 잘못을 저질러요. 무슨 잘못이냐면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먹지 말라고 했던 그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어겨버리고 자기들 멋대로 또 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사장은 속죄제의 전부를 불태웠어야 돼요. 제사장이 드리는 속죄 제물은 다 불태워야 돼요. 백성들이 드리는 속죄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부는 불태우고 일부는 제사장들이 먹어야 돼요. 근데 지금 제사장이 어떻게 했냐면 백성들이 드렸던 그 속죄제 전부를 그냥 불태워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맛이 없을 것 같아. 자기들이 생각할 때 만족할 수 없어. 그래서 그냥 다 싸잡아서 불태워버렸던 거예요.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굉장히 노합니다. 엊그저께 조금 전에 며칠 후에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범죄하여 죽었는데 또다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런 죄를 또 정하게 되는 거예요. 이 광경을 보고 모세가 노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아론이 다시 모세에게 이렇게 죄를 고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어진 분깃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어진 분깃을 우리가 분명히 그것을 정확하게 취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여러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그의 삶을 분명히 책임져 주셔요. 그거 외에 다른 욕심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취하려 한다면 그것은 죄가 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인간의 욕심이란 끝이 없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룩한 분깃, 그 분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외에는 다른 것을 취하지 않도록 늘 삶의 모습을 점검해야 하는 겁니다. 욕심을 따라 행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결과를 낳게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만족할 줄 안다면 하나님은 그에게 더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족하는 법을 배웠대요. 자족이 뭐예요? 스스로 만족하는 법이에요. 내 스스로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그 신앙의 성숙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욕심을 뛰어넘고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과 뜻 안에 순복되게 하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다 제거해내는 거예요. 충분합니다. 괜찮습니다. 바울이 어디가 충분한 일이 있었어요? 바울이 언제 배부른 적이 있었어요? 편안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스스로 만족했다고. 감사합니다. 찬송하고 매번 기뻐하고 평화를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의 삶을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물론 의식주가 해결돼야 하겠지만 내 안에 기쁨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쁨. 의식주의 어떤 고차원적인 세상의 위치를 차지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귀한 은혜예요. 그 은혜의 삶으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우리가 배고파서 라면을 먹어도 시간 되면 배가 고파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시간 되면 배가 고픈 거예요. 배가 고픈 그 모든 것들은 다 똑같아요. 오로지 욕심을 취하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한 가지만 더, 아론이 모세에게 여러 이야기들을, 잘못된 부분들을 점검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이 분명히 주신 율례와 법례를 어긴 일이거든요. 앞에 우리가 그 형들이 했던 그 죄 가운데 포도주를 먹고 불을 꺼뜨려 버렸어요. 근데 뒤에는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자기들 멋대로 제사를 지낸 거예요. 이 정도면 형들과 같이 똑같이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셔요. 오늘 17, 19절에 보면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라고 말해요. 자기의 죄를 분명히 다시 고백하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그 은혜의 대열에 서려고 한 거예요. 규례를 어긴 아론의 다른 두 아들에 비해 훨씬 더 하나님은 부드럽고 유연하게 대처하신 거예요. 언제요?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고 하죠. 그래서 부정한 것인지 정한 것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마치 정신없이 주워 먹으려고 해요. 정신없이 주워 먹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것은 무엇인지, 내가 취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섞어서 먹어야 되지 않는 것, 섞어서 먹지 않도록, 우리가 섞이지 않도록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분깃이 있어요. 다른 것에 비해서 부족할 수 있죠. 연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충분히 살 수 있어요. 이게 신앙인의 고백이에요. 그 주어진 분깃에 만족하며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또 죄를 지으면 우리가 혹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이 있으면 속히 돌이켜서 다시 정상적인 자리로 돌아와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삶의 몸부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무거나 주워 먹지 않도록, 아무거나 내가 욕심 부리지 아니하도록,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분깃이 있는데 내가 욕심에 따라 더 과하게 욕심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눈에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늘 삶의 모습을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의 기쁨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